판소리 장애인 합창단 구호 준비! 시작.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할 수 있다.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하면 된다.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나는 최고다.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아자, 아자, 아자. 할 수 있죠? 네. 근데 목소리 좀 작은 것 같아. 한 번 더. 구호 준비! 시작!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할 수 있다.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하면 된다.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나는 최고다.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아자, 아자, 아자. 알았죠? 네. 뭐든지 큰 소리로. 자, 가겠습니다.
네.
이산저산.
이산저산.
꽃이 피니.
꽃이 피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분명코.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세상사.
쓸쓸하더라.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나도 어제.
청춘이 일러니.
청춘이 일러니.
오날 백발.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내 청춘도.
날 버리고.
날 버리고.
속절없이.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가버렸으니.
덕봉씨 너무 잘하는데 계면조가 너무 강해. 응? 그냥 가버렸으니, 가버렸으니, 응? 그걸 너무 그냥 슬픈 걸 많이 집어넣으면 안 돼요. 왔다 갈 줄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아는 봄을
반겨 헌들
반겨 헌들
쓸데있나
쓸데있나.
봄아 왔다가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여름이 되면
녹음 방초
녹음 방초
승화시라.
승화시라.
예부터
예부터
일러 있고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 삭풍
한로 삭풍
요란해도.
요란해도.